진달래님, 아, 질문 주셨습니다. 이편한 세상 강동 에코포레 이십오 평 어떨지요? 음, 왜요? 왜? 이편한 세상 강동, 음, 강동구 아파트는 어느 지역이든 진짜 완전 정말 입지가 최악인 곳 빼고는 웬만한 지역들, 서울 수도권, 그리고 그렇게 서울 핵심지, 강동구는 또 그 핵심 지역 중에 하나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제 웬만한 아파트는요, 어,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웬만한 아파트 다 좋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그 아파트에 맞는 가격을 사느냐가 더 중요한 거지. 예, 그죠? 그래서 이편한 세상 한번 강동구, 음, 에코포레 아파트 이십오 평 어떨지 한번 진달래님 질문 주셨으니까 이거 하나 한번 같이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따라오세요. 오케이, 파리! 강동구 에코포레 어디 있을까요? 에코포레 이쪽에 있지 않을까요? 에코포레 음, 길동. 어이 뭐야? 어, 길동에 있겠죠? 길동. 음, 에코포레 여기네요. 오, 위치 좋다. 초등학교, 중학교 껴있고. 이거는 진짜 베스트지, 이거예요. 음, 왜 좋아요 이게? 초등학교, 중학교를 끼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 이 아파트에 들어오게 되면, 어, 이 초등학교, 중학교, 또 특히나 고등학교까지 졸업할 때까지 여기서 이사를 나갈까요? 안 나갈까요? 안 나가겠죠. 그죠? 왜? 아이들 키우기가 너무나 좋으니까. 이, 예. 바로 집 앞에 초등학교, 중학교. 아, 이거 베스트지. 초등학교만 있어도 베스트인데 중학교까지 껴있다? 어, 완전 더 베스트. 음. 역에서 조금 멀어도 상관없습니다. 역에서는 얼마나 걸-, 걸릴까요? 한번 볼게요. 잠깐 다시. 따다다다다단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어, 한 대략 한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예, 맞아요. 좋아요. 십 분 마지노선 역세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역세권의 거의 끝에 머리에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아파트가 한 이 정도의 위치에 있다. 그럼 역, 비역세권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그러니까 이 초등학교, 중학교 이 뒤쪽에 있으면은 비역세권 너무 멀죠. 음, 음, 멀잖아 봐요. 음. 어, 이 정도 있으면은 위치가 굉장히 안 좋은 건데 여기, 여기가 역세권, 어, 마지막 노선, 예, 마지노선. 역세권을 추천드립니다. 역세권. 그래서 여기 괜찮아요. 어, 나쁘지 않습니다. 길동, 어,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완전 올림픽 파크 포레온 장난 아니죠? 예.
그래서 이거를 한번 가격 분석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가격 분석. 짜잔! 짠짠짠짠짠. 어, 로열층. 와, 십칠 층 로열층 나왔습니다. 십칠 층. 예. 이런 저층 말고. 어, 저층은 좋지 않아요. 근데 저층이 엄청 싸게 나오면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여러분들 한번, 어, 기억나시나요? 일 층은 로열층 기준 몇 퍼센트 싸다? 십 퍼센트. 일 층을 제외한 이 층에서 한, 뭐 한 사 층까지 이런 저층들은요, 얼마만큼 싸다? 한 오 퍼센트. 로열층 기준 오 퍼센트. 한 십억 정도 하니까 한 오천만 원 정도 싼 거죠. 그럼 이 구억 칠천 대비해서 이 저층은요, 만약 일 층이 아니고, 어, 저층인 경우에는 구억 오천이 아니고 구억 이천에 나와야 정상이죠. 예. 구억 오천에 사면 이거 호구되는 거죠. 예. 일 층이다. 그럼 십 퍼센트 싸야 되는데 그럼 팔억 칠천에 나와야 됩니다. 더 호구되는 거지. 큰일 나는 거지. 예. 일 층은 아니겠지? 음. 뭐 아이들 키우기 좋다면 일 층인데 그런 거 안 써 있습니다. 그럼 한 이 층이나 사, 사 층 사이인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은, 어, 십 퍼센트가 아니고 오 퍼센트 싸게 만들면 되는 거죠. 그럼 구억 이천만 원 단순하게 보면요. 애초부터 얘는 금액 자체가, 어, 틀려 먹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쳐다볼 필요가 없는 겁니다. 되게 쉽죠? 저랑 하니까. 그럼 가장 구억 칠천짜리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일반 평단가 삼천팔백오십만 원 시작합니다. 그럼 라온 평단가로 가격 분석을 공식에 대입하면 라온 평단가가 나오고요. 그럼 이 지역의 모든 아파트를 일반, 이거, 이거 일반 평단가가 아닌 라온 평단가로 환산시키면 아파트 단지 각 지역 아파트 단지의 가격을 비교할 수가 있는 거예요. 되게 신기하죠? 대한민국 최초 건국 이래 어, 천년에 한 명 나올까 말까 부동산 천재 라온이 만들었습니다. 가격 공식 라온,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 라온이 만들었다고요. 그래서 가격, 아파트 가격 공식 라온 평단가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세대수가 적다고요. 아, 조금 적네. 오백 세대 이상의 대단지인데, 어, 세대수가 약간 적습니다. 그래도 상관없어요. 어, 동이 좀 많네. 그래도 동이 많은 게 좀 그나마 나은 거예요. 여기가 이제 뭐 고도 제한이 걸려 있어가지고 층수를 높게 못 지어서, 음, 어, 층수를 높게 못 지어서 동수가 생각보다 마, 많이, 어, 오히려 더 많아요. 어, 그럼 나름 용적률 좀 높게 지었네. 어. 근데 세대수 대비해서 굉장히 동수가 많아요. 음, 그리고 건폐율 이십 퍼센트가 어, 넘어가는 경우에는 이 동간거리가 굉장히 짧다. 이십삼 퍼센트 안 봐도 비디오. 동간거리가 짧죠? 아, 짧아 보이죠? 아, 근데 알, 거, 어, 시, 시공사 입장에서는 되게 알차게 지은 거예요. 이 좁은 땅덩어리에 아주 빼곡하게 잘 지어냈죠. 삼천팔백오십. 한번 라온 평단가는 얼마가 될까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럼 계산해 보면, 음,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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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사, 사천사백오십. 그러면 요 사천사백오십, 요 근처가 다 사천오백, 라온 평단가, 신축 평단가가 사천오백에 수렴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이것도 사천오백에 거의 육박할 겁니다. 이건 최근에 신축, 어, 입주, 입주장, 어, 맞네요. 지금 오월달이니까 유월. 이제 입주 이제 하겠네요. 다음 달이면. 음. 이거 한번 볼게요. 볼게요. 음, 이게, 이것도 거의 사천오백만 원 정도, 어, 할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맞죠? 어, 이거는, 어, 사천, 이거 얼마에 사면 좋겠냐면요. 음, 음, 음. 아, 약간 비싸다 이거. 십일억 육천 약간 비싸요. 얼마? 기준가 얼마? 음, 저는요 십일억 기준가 십일억 제시하겠습니다. 이거 십일억 넘게 사는 것보다 십억대 사는 게 가장 좋아요. 아, 뭐야, 이거 잘 샀죠? 아, 잘 샀습니다. 이거. 아, 너무 잘 샀다 이거. 기준가를 아니까 십일억, 이거 아파트 기준가 십일억이에요. 되게 신기하죠? 아, 저도 여러분하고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처음 봤어요. 음, 가격을 처음 봤다고요. 라이브 방송인데 어떻게 이걸 짜고 치고 뭐 어떻게 미리 보겠습니까? 어, 십일억 육천짜리 강동 헤리티지 아이 아파트, 이거 헤리티지 아이 아파트 어, 기준가 얼마라고 했죠? 제가 십일억이라고 했죠? 어, 딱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 잘 샀어요? 안 샀어요? 잘 산 거 딱 알죠? 그러면 내가 이거 제일 싸게 나왔어. 음, 지금 나와 있는 매물 중에, 그러니까 가격 기준 여러분들 모르고 이걸 딱 보세요. 제일 싸게 나왔잖아요. 다 다른 것들은 막 십이억 넘어가는데 로얄층이 십일억, 와, 육천만 원까지 나와 있다고? 십일억 육천만 원 나와 있다고? 그럼 이거, 이거 사러 가면은 시-, 어, 사람들 이거 부동산에서 어떻게 하겠어요? 이게 제일 싸니까 지금 빨리 부동산 막 지금 거래 상황도 좋아지고 있고, 이거 계속 여기, 어, 이 편 이거 에코포레보다 훨씬 더 대단지고 이거 진짜 빨리 지금 두 번 다시 없을 기회라고 하면서 이거 사라고 하겠죠. 그럼 뭣도 모르고 천만 원 깎아주면 살게. 십억 오천만 원 사겠어요, 일반 사람들은. 근데 십억 오천 원 사면 호구된다. 얼마에 사야 된다? 십억대에 사야 된다. 십일억 넘게 사면 망한다. 오케이. 이게 가격 기준의 음, 대박 포인트 아닙니까? 그러면 이 가격 공식 기준가 라온한테 배우기만 하면요, 여러분들 수강해가지고 배우기만 하면요, 이걸, 이런 것들을 다 골라낼 수가 있다고요. 그러면 영원히 영원히 한번 이 가격 공식만 알게 되면 여러분들이 죽는 날 그날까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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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자녀분들까지도 다 여러분들이 평생 가르치고 써먹을 수 있는 것, 어, 진짜 대박인 것을, 어, 상속, 이거, 이게 돈 자산보다 더 큰 자산을 물려주는 거예요, 이 가격 공식이라는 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가격 공식 엄청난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음, 대한민국 최초로. 이거 누가 어떻게 기준가가 십일억인지 어떻게 압니까? 부동산 천재, 어떤 고수가 와도 몰라요. 음, 이게 얼마에 사, 사야 되는지 모른다고요.
어, 대박이죠. 예. 어, 되게 재밌지 않나요? 여러분들 임장을 가지 않아도 여러분들 이 가격 공식 하나만 알게 되면 이렇게 쏙쏙쏙 각 지역별로 여러분들도 저처럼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에코포레 아파트, 음, 이거 현재 가치는 딱 적정가입니다. 이거 구억 팔천만 원이에요. 시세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구억 칠천만 원짜리 아까 제가 계산했죠? 이거 구억 팔천만 원. 기준가 구억 팔천만 원. 이거 한번 실거래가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이, 이 아파트는요, 비싸지도 않고 싸지도 않은 아파트라는 거예요. 근데 뭐 기준가 뭐 구억 팔천이니까 구억 칠천만 원이 아주 약간 뭐 싼 것도 싼 것도 아니지, 그냥 적정가라는 거죠. 어 근데 만약에 이게 구억에 나와 있다 그러면 굉장히 매력 포인트죠. 어? 그죠? 아, 구억 정도 하면 저는 이거 어, 뒤도 안 돌아보고 살 수, 어, 적극적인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근데 기준가니까, 적정가니까, 어, 어, 이거 팔린 게 없네. 잠깐만요. 이거 한번 볼까요? 음. 음, 구억 팔천만 원이 적정가. 예. 오, 이 사람. 아, 근데 저층은 로얄층 대비해서 오 퍼센트 산 거니까. 아, 그래도 구억 초반인, 구억, 어, 구억 팔천에서, 어, 얼마야? 오천만 원 가면 구억 삼천인데, 아, 잘 샀네. 팔억 팔천, 그죠? 얘는, 얘도 잘 샀네요. 로얄층 대비해서 어쨌든 구억 팔천, 천오백, 아주 약간 싸게 산 거니까. 뭐 그렇게 썩 잘 산 것 같진 않아요. 예. 지금이라도 그렇게 살 수 있죠. 그죠? 아, 봐요. 썩 잘 사진 않았어. 타입별로 다, 다르네요. 오! 아, 구억. 음, 약간 삼천만 원 정도 싸게 샀다. 정확히 여러분들 어때요? 되게 신기하죠? 가보지도 않고 이 지역을 살아보지도 않았는데 그 그냥 바로바로 계산해가지고 이 아파트에 얼마에 몇 층까지도 층수까지도 딱 보면서 이걸 얼마에 샀는데 얼마 싸게 샀고 얼마가 비싸게 샀고 얘는 잘 샀고 못 샀고를 정확히 알 수가 있죠. 얘는 뭐 그냥 적정가에 샀네요. 구억 팔천이야. 구억 팔천의 기준가니까 뭐 구억 팔천이나 구억 칠천이나 그냥 그게 거기서 거기죠. 네. 어, 뚜렷하게 잘 사신 분, 오, 여기다. 예, 구억짜리 잘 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오, 이분도 축하드립니다. 예. 얘는 음, 그냥 적정 시세에 샀다. 얘도, 얘는 삼천만 원 잘 샀다. 음. 그러면 이 구억 칠천만 원짜리 로얄층 얼마에 사면 좋을 것이냐? 이거 한, 어, 제가 한번 말씀드리자면 구, 이거 뭐 깎아달라고 해도 뭐 한 오백만 원, 구억 육천오백 정도까지밖에 안 깎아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어쨌든, 어, 이 아파트는요 매수세가 이렇게 많이 붙어있지가 않기 때문에 급하면은, 어, 구억 한 금액대가 크기 때문에 음, 한 사천만 원 정도 한번 깎아보세요. 사천만 원. 한 구억 삼천? 음, 구억 삼천. 구억 삼천. 로얄층 구억 삼천에 딱 찍히면 어때요? 어우, 잘 샀네. 그죠? 작년 통틀어서 이렇게 굉장히 잘 산 축에 속하게 됩니다. 정답 제시 너무 정확하게 해줬다. 아, 내가 오늘 아무튼 엄청나게 정확하게 해줬어요. 어, 재밌죠? 음, 부동산 투자 이게 너무 재밌어요. 진달래님 어때요? 너무 그냥 답을 너무 그냥 아주 그냥 어떻게 얼마에 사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다 정확하게 완벽하게 알려드렸죠. 그죠? 야, 이렇게 알려드리는 유튜버 없죠? 네, 없어요.
고민 해결 정답 제시 끝! 그럼 진짜 아쉽지만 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따봉 눌러주시고요. 저랑 뭐 상담받고 싶다, 제가 위에 전화번호 연락처 다 남겨놨으니까요. 문자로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어, 한 분 한 분 전화드리고 있으니까요. 음, 여러분들 아무튼 저 라온 끝까지 사랑해주시고 항상 파이팅! 응원의 메시지, 그리고 매주 라방 놓치지 마시고 항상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네, 잘 들어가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